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유하 리그오브레전드. 오늘 미세먼지 빵파님, 취향저격님 세 분 신규 멤버로 오셨거든요. 명성이는 항상 같이 하는 저희 소중한 동반자고 또 새로운 분들 오셨는데 이분들이 너무 잘해요. 미세먼지, 자, 미세먼지 왜 친추가 또 안 되냐 이거? 아, 클라오류. 취향저격 골드 2, 명성사자 골드 4. 아, 이거 TFT잖아. 씨. 빵파 플레 4. 아무튼 이분도 플레예요. 미세먼지도 플레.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자랭. 저번에 한번 보셨을 거예요. 저번 영상 한번 올라갈 거니까. 뭐야, 서포터, 봇, top. 아! 아, 정글 <laughs> 싫은데. 정글 싫은데. 달려, 말 달려, 말 달려. 아, 아니에요. 그냥 갑시다. 이거 일부러 상관없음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들. 갑시다. 헤카림이면 강타지. 일단 정글 싫은 거. 정글 싫은 거. 다 싫은데 어떡하지? 볼베.
그렇게 겁이 많았어야.
미안, 나 쫄보야. 이게? 이게 정글이 걸린다고? 젠장. 야스오 정글, 요네 정글 안타깝게 밴당해버렸네요. <laughs> 한번 쓱 밀어놓을 뻔했는데. 일단 취향 저격이 저번 판에도 미드 제드로 딜량 1등 하지 않았나? 취향 저격 들어갔고요. 그다음 명성사자 bottom 진제라스, 빵파 플레거든요. 플레 원딜 실력 한번 봐야겠다. 제가 또 bottom 판독기 아니겠습니까? 이게 mid top 막 이렇게 잘해도 원딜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Swap이라고? 미리 선pick. 아, 오케이, 오케이. 선pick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캐릭터 swap 확인, 확인. 상관없는 게임이니까. 진제라스. 또 제 most 1pick이 진 아니겠습니까? 빵파님의 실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루시안으로 선회. 바로 루시안으로 선회하고요. 진? 과연 진? 아, 좋습니다. 진 실력 보도록 하죠. 뭐야, 갈리오에, 와, 갈리오면 mid gank 못 가는데? <laughs> Top gank만 가야지. Top gank만 가야지. Bottom top gank만 가야지. 잠깐만, 서포 리신이야 쟤네?
아, 나 헤카림 스킨 하나 살까? 아, 금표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헤카림 스킨 하나 사야겠다. 정글 할 줄 아는 게 헤카림하고 저거 뭐요, 50하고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서포 깔려오구나. 아, 그렇네. 아, 예, 그렇구나. 아닌데 근데 리신 앨리스 두 개 어디로 가? 리신 서포트 아니야 저거? 앨리스 정글에? 사일 top, 갈리오 mid. 일단 우리 저번이랑 다르게 너무 좋고요. 우리 all AD였지만 일단 질리언이 잘해줘서 그냥 개 쳐발랐는데 이번은 AD, AP 밸런스도 좋고 쉔 tanking 뭐 알아주고 헤카리브라고 리신 서폿이잖아, 그지? 리신 서폿이에요. 리신 서폿이고 사일 top이고 갈리오 mid. 뚜루루루루뚜뚜뚜루루뚜뚜루루. 그러네. 취향 저격 자랭 <laughs> 아이언이네. 그래서 상대 좀 쉽게 걸리는 건가? 뭐야? 아이언 뭐야? 아니, 걔 솔랭은 플랜데 자랭 아이언 보여. 뭐야 이거? 빵파는 또 언랭이네? <laughs> 빵파는 언랭이요? 어떻게 된 거요? 가자. 이거 모르겠다. 원래는 제 방송은 인베가 국룰인데 일단 처음 오신 분들이라 인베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no skin 너무 너무 눈물 난다 진짜. No skin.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하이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도발 nice. 뭐야 이거? 아! Nice! 진 nice. 뭐야 앨리스 뭐지? 뭐야? 왜 저래? 던지는 건가? 뭐야 이거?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갑시다. 이게 진 잘하는 사람들은 하이눈 진 스킨 쓰거든요. 그거 ward라고? 오케이, ward 좋고요. 아, 칼부. 칼부 checking 너무 좋다 진짜.
칼부 checking 너무 사랑스럽고요. 이제 가셔도 돼, 가셔도 돼, 가셔도 돼. 가셔도 돼. 내가 알아서 먹을게. 그 leash 감사해요. 물약 빨면서 하면 되니까 우리 라이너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 나는 뭐 그냥 천천히 하면 됩니다. 칼부 먹고 싶은데 레드부터 먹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칼부 먹고 레드 먹을까? 아까 앨리스 상태 좀 이상해서 와서 좀 깔고. 아, 갈려면 갱킹 좀 힘들긴 한데. 칼부인데 맛있겠냐. 칼부 킬러. 칼부 킬러 헤카림. 어우, 쉔 누구지? 근데 갈 데가 미드밖에 없는데?
처치했습니다.
Wow, 솔kill 쉔! Wow! Wow! 나 강타 안 쓰고 먹었네? 뭐야, 그러면 나 이거까지 먹고 가도 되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차이. <laughs> 아, 정글 차이. 아니, 앨리스가 거기부터 갈 줄 몰랐지, 나는. 쏘리. 점멸 확인. 집 갔다 올까? 아니다. 이거 이러면은 윗바에게는 내가 먹어줘야 되거든요. 윗바에게는 제가 먹어줘야 되니까. 근데 미드가 약간 푸시네. Good. Nice, thank you. 그러면 미드 갑니다. 켰어, 켰어. 나 유치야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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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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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shit. 새끼야. 나 풀이 없어. 까비. 죽여, 죽여. 갈리오 죽여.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나이스. 근데 나 집 가야 돼. 난 가야 돼. 난 가야 돼요. 미안합니다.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 두꺼비 먹지 말고 칼부 동선 타고 bottom gank 쪽으로 찔러볼까?
나이스. 나이스. 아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2. 진 뭐야? 나이스. 2. 좋은데? 와우, 우리 너무 잘해. 미쳤어. Bottom 동선 타야겠다 이번에. Bottom이 올라와줘서 로밍 와서 이득 많이 봤으니까 칼부 여기서 뜯고 그 다음에 bottom으로 쭉 동도로 동도로 동동동동동동 jungling 좀 돌고. 혹시 모르니까 와드 좀 박아놓고. 아, 내 와드를 안 바꿨구나. 어? 두꺼비 털렸네. 젠장. 예. 오, yes. 구둥두루둥두루둥둥둥둥둥두루둥두루둥둥둥. 어, 나이스! 좋다. 둥두루둥두루둥둥둥둥둥. 헤카림. 앨리스 들어왔다. 여기 앨리스 들어왔거든요. 뭐야? 쉣! 쉣! 으아! 아이씨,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야 돼! 나이스!
사진.
앨리스를 왜 못 봤지, 내가? 아, 너무 흥분해 있었다. 아, 앨리스를 못 본 게 아니고 갈리오 내려오는 거 못 봤네? 르블랑이 밀려 있었구나. 아, 르블랑이 약간 밀려 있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까비. 뭐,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근데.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블루 쪽으로 가겠다, 그냥. 블루가 먼저 나오네. 아, 뭐, 진 311 아주 좋구만. 쉔 302. 와우. 응? 뭐야, leash 해주겠다고? 이거를? 굳이? 지금 라인 밀리는데 저기 bottom? 아, 이게 6렙이 좀 돼줘야 되는데 이거. 아, 그러면 일단 이거 한번 뿌려보고. 여기 있네. 욕 먹으려 그러나? 아, 요 와드네 여기. 아 맞다. 르블랑한테 얘기를 안 했네. 이번 블루까지만 내가 먹을게요. 이건 못 들어가. 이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건 못 들어가고, 용 먹기도 좀 애매하고. 용 지금 먹을까 그냥 내가 혼자?
에이, 몰라, 먹어, 젠장. 먹어. 그런 게 어딨어, 남자가. 그냥 하는 거요, 그냥. Bottom 라인 푸시했잖아, 지금. 먹어, 먹어. 용 먹어. 정글은 용만 먹어도 1인분이야. 먹어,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나 좀 주세요, 나 좀. 오케이. 먹어. 레드 쪽으로 가볼까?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저 일단 6렙 좀 찍을게요. 나 6렙 좀 찍을게. 지나갑니다. 6렙 좀 찍을게요. 와, bottom은 뭐야, 저거. 미드야, 뭐야, 이거.
학살 중.
와우, 봤어야 되는데. 아, 아직 정글이, 저 정글 초보라서. 자, 이렇게 되면은, 쉔도 푸시 라인이니까, 전령까지 빡. 오브젝트만 먹어요, 그냥, 오브젝트만. 아, 야, 확인이요. 나와봐. 좀 나와. 전령아, 좀 나와봐. 까불지 말고. Object control.
적을
Wow, 르블랑. 와우. 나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정글 너무 편하다. 정글이 이렇게 편할 수 있지? 왜 거기서 뒤를 도는 거야, 너? 전령. 어디다 풀어줄까? 선착순입니다. 거기다가 <laughs> 알겠어. 알겠습니다. 네, 거기다 풀러 갑니다. 선착순 전령이요. 요것만 먹고 갑니다. 라인 푸시 좀 해주세요. Top으로 갔네. 자, 좋아요. 뭐야, 이거. 으아! 먹어놓고 됐어? 갈리오 자식 보소. 앨리스타 확인이요. 어? <laughs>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처형이네? 너무, 너무, 너무 파밍만 하나? 아, 가져야 되나?
리신 미드 올라갔고, 일단 르블랑 폭을 먹여놨고, 아, 쉔을 너무 안 봐줬다. 쉔은 로밍 엄청 다녔는데. 쏘리. 땅다라당다랑. 칼부는 포기할 수 없어. 된다. 칼부는 포기할 수 없어. 한 번 보여주나? 한 번 보여주나? 뭐야, 얘네 어디 갔어? 유치아 돌았으니까 한 따까리 해봐야겠다. 일단 좀 기분 나빠요. 아, 근데 쉔이 너무 푸시 라인이긴 했어. 궁이 없긴 하지만. 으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더블 킬.
아, 나이스! 팍! 나이스 쉔 좋고요. 뭐야, 어디서 또 뭐가 죽었어? 아, 좋다, 좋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쉔 나이스. 나도 있지롱. 나도 있지롱. 뭐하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뭐야? <laughs> 쏘리.
포탑을 파괴.
미안. 미안해. 미안하다. 아, 근데 저 원래 정글 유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 정글 유저가 아니에요. 아, 쉣. 너무 추했다, 진짜. 뭐야? 흐사파! 와, 제라스 누구야? 음파? 음파? 이걸 너희들이 먹겠다고? 용을? 어? 뭐하는 짓이야, 얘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 강타가 없기는 해. Nice! 아, top 솔킬 미쳤고. <laughs> 안 닿는데?
전장의 지배자.
Nice. 아, 르블랑님 blue 드셈. Blue blue. 솔 blue? 아, <laughs> 너무 양아치인가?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까비. 다 와버렸네. 동도로 동도로 동동동동동도로 동도로 동동동. 집 갔다가 템 뽑고 전력 먹어야겠다. 여기까지 못 들어오지? 짝골 이런 거 과감히 포기합니다. 그냥 라이너들이 워낙 잘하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풀캠 싹 돌면서 갈 필요가 없어요. 오, 뭐야? 뭐야 이거? 나 처음이야. 헤카림하고 이렇게 투포 나온 거 처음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집 두 번째 간 거 같은데. 유채화 돌았다. 얘 트포도 뭐 가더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전력 먹으러 갑니다. 좋아요. 너무 쉽잖아.
포탑을
이지하잖아. 아, 이거 전력까지 도와준다고? 아니, 이런 친구들, 와, 뭐야, 솔킬 뭐야, 아, 솔킬 뭔데, 이거. 이런 친구들 처음 만나요. 이게 팀게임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Wow, nice. 어디로 갈까? Mid 밀러 갈까? 설마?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씨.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옆으로 피하려고 그랬는데. 가자, 가자! 사일러스 죽이러 가자! 둥둥둥둥둥둥둥둥. 풀 nice.
아! 아, 살려줘! 아! 블루 드실 분.
학살 중입니다.
블루 드실 분. 전령 깔아야 되는데 여기. 아야. 궁오면 들어가고 싶. 어? 나이스! 쉔 너무 잘한다. 쉔 미쳤고 날 살려주다니. 박아 박아! 뭐야? 나이스. 지렸다. 쉔 너무 잘한다. 나 이런 쉔 처음 본다는 것 같아. 나 mana가 없어. 나 mana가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집 가야지. 게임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상대방한테 너무 미안하네. 얘 뭐가더라? 제풀, 일단 제풀 좀 올릴까? 제풀 거인 좀 올려야겠는데. 그리고 나 신발을 지금 신발부터 올려야겠다. 신발 잠깐만. AP, AP, AP. 헤르메스. Yes, 헤르메스. 헤르메스. 근데 제풀 하나 뽑자 그냥. 뽑을 템 뭔지 모르면은. 용으로 가자! 땅다라당다라당땅땅땅땅다라당다라 용으로 가자! 누가 매자이요? 와우, 제라스. 명성사자. 명성사자 보소. 바위게는 놓칠 수 없지. 아우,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나 오늘. 아, 아, 화가 난다. 화가 난다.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나이스. 양하.
우와, 막타카비. 아씨, 막타카비. 아니다. 제제. 아, 너무 재밌었네요. 뭐야 이거, 상관없음으로 해도 그냥 이기네. 좋았다. 아, 완벽했어요. 와, 협곡 얼마만에 이렇게 재밌게 하냐. 너무 재밌네. 아, 뭐 나름 헤카림 정글 나쁘지 않았죠? 좋았다. 이것은 쉔 드리겠습니다. 쉔이 너무 잘했어. 쉔이 거의 미쳤어요. 뿅. 아, 상자 또 제라스 쉔이 또 상자를 먹여줬네요. 입 벌려. 상자 들어간다. 아! 정글이잖아. <laughs> 정글이잖아. 정글이잖아. 야, 이거 딜량 보소 이거. 와, 이거 기가 막히네 이거. 가장 아름다운 딜량 그래프. 오, 좋았다 좋았다. 완벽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다음 게임에서 만나 유발.